특히 오늘 한명숙 대표께서 나꼼수 3인과 함께 특별면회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. 교도소 측에서도 동의를 했는데 어제 오후에 갑자기 교도소 측의 입장이 급선회했습니다. 그래서 나꼼수 측에서는 나꼼수의 그 특별면회는 곤란하다, 어렵다, 그렇게 통보를 해와서 오늘은 부득이 한명숙 대표님과 다른 몇몇 분의 의원님들이 가시는 걸로 하고, 나꼼수 특별면회를 불허하는 이유에 대해서 법무부는 합당한 이유를 대기를 요청을 합니다. 치졸하고 그 옹졸한 그 정부 당국의 이 행태로 보이는 나꼼수 특별면회 불허는 많은 국민들로부터 또 다른 또 분노를 자아낼 것입니다. 국제구명위원회의 활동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. 양심수 선정을 포함해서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국제인권단체와의 연대활동을 본격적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, 그런데 한 가지 유감스러운 것은 저희들 미국의 구명위원회 관련 활동하고 있는 단체들의 제보에 의하면은 여전히 어떤 세력이 엠네스티의 방해 공작을 하고 있다. 그것이 저희들이 지금 감지되고 있습니다. 이 방해하는 세력의 실체를 파악을 할 것입니다.